하루하루 건강해지는 비결 건강서포트입니다. 오늘은 백신 접종 시 아스트라제네카는 1차가 더 아프고 화이자와 모더나는 2차가 더 아프다라는 말이 사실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제로 1차 접종에서 아스트라제네카로 인한 발열, 두통 등의 부작용이 많고 화이자와 모더나는 2차 접종 때 이런 증상이 많이 나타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가 살펴보니 이는 백신 방식에 따라 인체에 나타나는 면역 반응이 다르기 때문으로 분석된다고 합니다. 지난달까지 기준으로 코로나19 예방접종자 약 4,200만 건 중에 신고된 건수는 약 17만 1,200건으로 백신별 신고율을 살펴보면 아스트라제네카 0.5%, 1차 0.72, 2차 0.12, 화이자 0.31%, 1차 0.27, 2차 0.37, 모더나 0.51%, 1차 0.47, 2차 1.98, 얀센 0.65% 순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와 얀센 백신은 각각 침팬지 아데노바이러스, 인간 아데노바이러스를 전달체 벡터로 사용해 두 백신은 아데노바이러스 안에 들어간 코로나19 스파이크 단백질 유전자를 통해 인체에서 항체를 생산하도록 유도합니다. 아데노바이러스는 통상 소아에게서 유행성 호흡기 질환을 일으킨다고 알려져 있는데 백신 전달체로 사용할 때는 병원성을 없애 호흡기 질환이 유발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데노바이러스에 노출되지 않았던 이들은 근육통, 두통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2차 접종 때는 1차 때와 달리 인체가 아데노바이러스를 기억하기 때문에 이상 반응이 잘 나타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에 아스트라제네카 2차 접종 후에도 이상 반응이 나타난 경우는 면역 반응 증가에 따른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지난달 29일 0시 기준으로 살펴보면 아스트라제네카 접종 차수별 이상 반응 신고율에는 1차 0.72%, 2차 0.12%로 모든 연령군에서 1차 접종 후 신고율이 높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화이자 모더나 백신은 mRNA 백신입니다. 인체가 스스로 항원 단백질을 만들어 면역 반응을 유도할 수 있는 mRNA를 지질 나노 입자 안에 넣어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작은 지방 덩어리로 구성된 지질 나노 입자는 불안정한 mRNA가 세포까지 쉽게 전달될 수 있도록 합니다. mRNA 방식 백신은 1차 접종 때보다 2차 접종 때 이상 반응 증상이 조금 더 높은데요. 화이자 백신 접종 차수별 이상 반응 신고율은 1차 0.27%, 2차 0.37%로 2차가 상대적으로 높았습니다. 모더나 역시 1차에 0.47%가 신고된 반면 2차 때는 1.98%를 기록해 큰 차이를 드러냈습니다. mRNA 백신이 2차 접종 때 이상 반응 신고율이 높은 이유로는 추가 면역 반응 급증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1차 접종 때는 mRNA라는 지도를 인체에 주입했다고 치면 2차 접종 때는 지도에 따라 인체 내에서 생성된 항체에 더해 2차 접종 후 항체가 계속 더해지면서 이상 반응이 더 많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화이자나 모더나 2차 접종 후 이상 반응 비율을 보면 화이자 0.37%, 모더나 1.98%로 크게 차이가 발생했는데 일각에서는 원액을 그대로 투입하는 모더나가 면역 반응이 더 크게 나타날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화이자 백신은 0.45cc 원액에 생리식염수 1.8cc를 희석한 후 1인당 0.3cc를 넣지만 모더나는 0.5cc 원액을 주입합니다. 그러나 용량만으로 이상 반응 비율 차이를 설명할 수 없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요. 국내에선 접종 후 발열, 근육통과 같은 이상 반응이 많이 나타나지는 않는 고령자가 화이자를 많이 접종했지만 모더나는 상대적으로 젊은 층에 많이 접종해 이상 반응 비율이 높게 나타났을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지난달까지 백신 접종자를 살펴보면 국내 화이자 접종자는 코로나19 치료병원 의료진, 75세 이상, 노인시설 입소자, 대입 수험생 등 30세 미만 사회 필수 인력 및 군 입영 장병 등으로 아스트라제네카 접종 대상인 60에서 74세 등을 제외한 다양한 연령대가 섞여 있습니다. 반면 모더나 접종자는 30세 미만 병원 신규 인력과 50대 일부로 상대적으로 젊은 층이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 주위에도 2차까지 백신 접종을 마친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은 사람의 경우 1차가 더 아프다고 하고 화이자를 맞으신 분들은 1차는 크게 몰랐는데 2차 때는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아지는 정도의 반응이 있었다고 하네요. 물론 사람들마다 면역력과 체질에 따라 아무렇지도 않게 넘어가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 아직까지 접종을 안 하신 분들이라거나 2차 접종을 앞두고 계신 분들께 알려주시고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